민수기 12장 1절부터 8절 우리 다 같이 한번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하였더니 그 구스 여자를 취하였으므로 미리암과 아론이 모세를 비방하니라. 그들이 이르되 여호와께서 모세와만 말씀하셨느냐 우리와도 말씀하지 아니하셨느냐 하매 여호와께서 이 말을 들으셨더라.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여호와께서 갑자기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에게 이르시되 너희 세 사람은 회막으로 나오라 하시니 그 세 사람이 나아가매 여호와께서 구름 기둥 가운데로부터 하사 장막 문에 서시고 아론과 미리암을 부르시는지라. 그 두 사람이 나아가매 이르시되 내 말을 들으라. 너희 중에 선지자가 있으면 나 여호와가 환상으로 나를 그에게 알리기도 하고 꿈으로 그와 말하기도 하거니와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아멘. 네, 우리가 살아가면서 여러 가지 일들, 충돌, 또 싸움, 다툼, 비방, 판단이 없을 수가 없습니다. 특별히 교회 생활에서 성도와 성도 사이에, 성도와 주의 종 사이에, 주의 종과 주의 종 사이에 다툼과 충돌이 있는 것을 가끔씩 봅니다. 자, 현대사회는 인격이 존중되어지고 개성이 강조되다 보니까 이런 일들이 더욱더 강하게 나타나죠. 옛날 같은 경우 일방적인 순종을 강요해도 성도님들이 따라오던 그런 시대가 있었지만 지금은 그런 시대가 아닙니다. 자, 이런 일들이 교회 내에서 또 내게서 발생했을 때 우리가 어떻게 대처해야 되는가? 자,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그 어떤 해답을 찾아볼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에 나온 사람들은 세 사람입니다. 첫째는 모세고, 두 번째는 아론이고, 세 번째는 미리암이죠. 아론은 모세의 형입니다. 미리암은 모세의 누님입니다. 우리가 혈육관계를 보면 형님과 누님과의 관계이죠. 자, 그런데 직분으로 봤을 때 보면 아론은 대제사장이죠. 모세도 선지자입니다. 즉 주의 종 대 주의 종과의 관계 속에서 충돌이 발생했습니다. 미리암은 평신도이죠. 모세와 사이에 충돌이 발생했는데 주의 종과 평신도 사이에 충돌이 발생했을 때 이 일을 어떻게 정리해야 되고 우리는 그 가운데서 어떤 스탠스, 어떤 태도와 자세를 가져야 되는지 말씀을 하고 있는데요. 자, 첫째, 하나님께서는 세 사람 중에서 누구의 편을 드시냐면 철저하게 모세의 편을 드십니다. 자, 모세의 편에 서실 뿐만 아니라 모세의 편에 서셔서 변호해 주시고 또 모세를 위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우리가 성경에 어떤 한 사람 편에 서서 이야기하시는 경우가 있죠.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욥이죠. 하나님이 두 번이나 욥을 칭찬하십니다. 욥처럼 온유하고 정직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악에서 떠난 자를 본 적이 있느냐. 하나님이 사탄 앞에서 자랑했어요. 저는 이 하나님께서 욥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하실 때 너무 부럽고 또 이런 삶을 살아야 되겠다. 하나님이 보증할 정도의 삶이라면, 여러분, 우리가 캐나다에서 또 미국에서 이렇게 취직을 할 때 가장 중요하게 여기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추천서예요. Letter of Recommendation. 추천서가 그렇게 중요해요. 왜 그러느냐? 이쪽 회사에서 이쪽 회사로 들어갈 때 반드시 그 전 회사에서 어떤 삶을 살았는지 추천서를 요구합니다. 자, 그러면 추천서를 써줄 때 우리 한국 사람들 같으면 어떻습니까? 그래? 아, 축하하네. 아, 잘 됐구만. 내가 추천서 잘 써주겠네. 그렇게 하죠. 또 관계가 안 좋았더라도 내가 전 사장한테 가서 제가 잘못했습니다. 내가 불의한 일로 이렇게 회사를 떠나게 되지만 제가 잘못했습니다. 무릎 한번 딱 꿇고 대신에 한번 추천서 한번 잘 써주십시오. 그러면 한국 사람들은 정에 못 이겨서 그래도 추천서는 잘 써준단 말입니다. 자, 그러나 미국이나 캐나다 같은 경우에 추천서 쓸 때 애누리가 없어요. 이 사람이 회사에서 이런 문제 일으켰고 회사에서 이런 태도가 지적을 받았고 또 이런 장점과 단점이 있고, 아주 이 백인들은요 그냥 눈치코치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써버려요. 그러니까 추천서가 신뢰할 수 있고 아주 강력한 그 사람에 대한 백그라운드를 check up할 수 있는 자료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반드시 추천서를 써가자고 그럽니다. 신학교 들어갈 때 또는 목사 안수 받을 때 다 추천서를 요구해요. 특히 목사 안수 받을 때는요, 주변으로부터 최소한 5명 이상의 주의 종들로부터 추천서를 요구해요. 이 사람이 목사가 되기에 문제가 없겠는가? 윤리적으로, 도덕적으로, 또는 이 세상에서 사회적으로 다른 사람과 채무관계 속에서 철저하게 합니다. 저는 캐나다에서 목사 이렇게 교단에 가입할 때 경찰서에 가서 이 그 범죄 증명서, criminal record를 가져오라고 그러더라고요. 거기 하나 딱 띄면은 이 사람이 있는 거가 딱 나옵니다.
그래서 그 사람에 대한 평가를 할 때 추천서를 이렇게 요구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 사람에 대해서 철저히 아는 거죠. 주의 종들과 주의 종들과의 관계에서, 또 주의 종과 성도의 관계에서 우리가 이렇게 살아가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이 모세를 추천하시고 모세를 대변해 주시고 모세를 표현해 주셨어요. 자, 우리 이 모세에게 이런 일이 발생한 일이 성경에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 자, 모세의 나이가 지금 몇 살입니까? 여기 나이가 몇 살이에요? 81살이에요. 자, 81살이 됐을 때 이제 가나안 땅을 향해서 행진을 시작합니다. 자, 근데 모세가 구스 여자를 취했어요. 물론 이때 당시에는 좀 오래 살았는데 그래도 이때 당시에 나이가 그렇게 많지가 않습니다. 80이 돼서 새 장가를 들었어요. 자, 첫 번째 부인이었던 십보라는요, 죽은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근데 모세가 80에 넘어서 새 장가를 들었다? 당시에도 비방받을 만한 일이에요. 그러니까 아론과 미리암이 비방했겠죠. 자, 근데 이방 여인과 결혼해서는 안 되는데 구스 여자를 취했어요. 구스 여자는 에디오피아 여자로서 피부가 까무잡잡하고 별볼일 없는 그런 여자예요. 아마 요정이었을 수도 있어요. 자, 근데 이방 여인을 두 번째 부인으로 맞이했단 말이에요. 이것 때문에 가까웠던 형과 누님이 강력하게 살벌하게 비난했습니다. 그러면서 나중에 어디까지 커지느냐, 이것을 공론화시켜서 수많은 사람들이 알리게 되고, 그리고 사람들을 하여금 모세의 리더십에, 모세의 지도자에 대해서 흠집내는 말까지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자, 우리 주변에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죠. 자, 아이 나이가 70이 넘었는데, 아니 부인을 잃었다고 그래서 어떻게 또 시장가를 드냐. 얼마든지 우리 입에서 입방아 찍을 수 있습니다. 또 주변에서 상식에 어긋난 일을 했을 때, 아, 저 사람은 집사님인데, 아, 저 사람은 안수 집사님인데, 아, 저 사람은 권사님인데 어떻게 저런 일을 할 수가 있지? 분명히 이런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모세를 두둔하시고 변호해 주셨습니다. 자, 우리가 아까 욥의 이야기를 했는데 하나님께서 욥을 이렇게 두둔해 주신 것처럼 모세를 두둔해 주셨는데, 자, 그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 이유는 바로 온유입니다. 자, 3절 말씀으로 가겠습니다. 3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 사람 모세는 온유함이 지면의 모든 사람보다 더하더라. 아멘. 자, 모세를 하나님이 두둔하신 이유 첫 번째는 지면에 있는 어떤 사람과 비교해도 온유했더라. 자, 온유는 부드러운 성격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닙니다. 온유는 우리 히브리어로 아나와라고 하는데 거칠어진 야생동물의 성격이 주인에 의해서 길들어진 새로운 성품이라는 뜻이에요. 옛날에는 야생동물처럼 천방지축이었어요. 이리 뛰고 저리 뛰고 도무지 다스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는데 새로운 주인을 만나서 주인에게 길들어지고 주인에게 다듬어진 새로운 야생동물의 성품, 이거를 온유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인이 한마디만 딱 하면 아주 주인이 시키는 대로 따라오고요. 주인이 시키는 대로 하는 그 성품을 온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모세를 보십시다. 모세가 40이 되었을 때 무슨 일을 했죠? 애굽에서 살인사건을 저질렀죠. 동족 히브리 사람이 애굽 사람에게 맞는 것을 보고 분을 참지 못하여서 애굽 사람을 죽였죠. 자, 이 살인사건을 했습니다. 자, 근데 40부터 80세까지 미디안 광야에서 목자로 살면서 성품이 죽어진 줄 알았는데 성품이 또 나타나죠. 언제 나타납니까? 하나님께서 두 번째 이스라엘 민족이 목마르다고 그럴 때 두 번째 바위는 치라고 했습니까? 명령하라고 그랬습니까? 두 번째 바위는 명령하라고 했어요. 자, 근데 모세가 자기 분을 이기지 못하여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서 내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내겠느냐 그러면서 잠깐 아차했어요. 명령해서 내라고 그랬는데 잠깐 헷갈려가지고 지팡이로 그냥 바위를 쳤습니다. 근데 첫 번째 쳤을 때 물이 나왔나요? 안 나왔죠. 자, 안 나온 이유는 깨달으라는 하나님의 기회를 주신 거죠. 자, 근데 깨닫지 못하고 두 번째 내리쳤을 때는 물이 나왔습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서 어떤 일이 발생하죠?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다. 자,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40년 동안 그 모질고 힘든 40년을 보냈는데 모든 사람이 들어가는 그 가나안 땅을 자기만 못 들어간다고 했을 때 모세가 만감이 교차했겠죠. 사람들이 수군거리겠죠. 무슨 죄를 지었길래. 아니, 겉으로는 저렇게 경건한 척 하더니 우리가 들어가는 가나안 땅도 못 들어가. 수많은 사람들이 입방아에 오를 수 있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아멘, 그렇게 따르겠습니다 라고 하나님 앞에 순종하죠. 자, 모세는 이게 바로 온유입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 인도하시든 어떤 일을 시키시든 어떤 곳으로 데려가시든지 간에 야생동물과 같았던 사람이 주인에 의해서 길들여져서 주인이 이끄는 대로 따라가고 순종하는 자세, 그게 바로 온유라는 것입니다. 자, 여러 가지 일들이 많죠. 애굽에서 나오자마자 그들이 첫 번째 만났던 난관이 무엇입니까? 홍해길이죠. 홍해 바다입니다.
모든 백성들이 불평했다고 그랬어요. 모세를 향해서 원망했다고 그랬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뒤에는 애굽 군대가 쫓아왔습니다. 자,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이렇게 하시려고, 앞에는 홍해바다고 뒤에는 애굽 군대, 여기서 죽이시려고 우리를 이리로 이끌어내셨습니까? 충분히 말할 수 있죠. 실제로 모든 애굽 사람들이 불평하고 원망했기 때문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운 상황에서도 모세의 항상 자세는 하나님이 옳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항상 옳습니다. 항상 하나님은 우리를 옳은 길로 인도하십니다. 늘 하나님 편에 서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순종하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에 따라가는 이런 모세의 자세를 성경에서는 온유라고 표현했습니다. 자, 우리도 우리 주님이 어디로 인도하시든 어떤 일을 행하시든 우리는 그저 감사하시고 주님은 항상 옳습니다. 주님은 항상 우리에게 최고의 것을 주십니다. 주님은 항상 우리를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이런 자세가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이게 온유입니다. 자, 이렇게 살아가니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예쁘겠어요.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는데 모세만큼은 하나님 편에 굳게 서서 어떤 상황 속에서도 모세는 하나님 편에 섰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모세를 두둔해 주신 거예요. 자, 두 번째, 모세는 충성하는 사람이었습니다. 자, 본문 말씀을 한번 돌아가겠습니다. 7절입니다. 다 하시겠습니다. 시작. 내 종 모세와는 그렇지 아니하니 그는 내 온 집에 충성함이라. 아멘. 자, 여기서 충성이라는 히브리 단어를 보면요, 네만이라는 뜻이에요. 네만. 자, 네만은 뭐와 똑같냐면 아멘과 똑같은 단어입니다. 아멘. 충성이라는 단어는 하나님이 무슨 일을 시키든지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큰 일을 시켜도 작은 일을 시켜도 험한 일을 시켜도 좋은 일을 시켜도 그냥 어떤 일을 맡기든지 간에 최선을 다하는 그런 모습을 모세가 하나님 앞에 보였기 때문입니다. 우리에게 어떤 일을 시켜도, 좋은 일을 시켜도 굳은 일을 시켜도, 우리 큰 일을 시키든 작은 일을 시키든 우리는 아멘, 네만 충성해야 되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온유라든가 충성은 성령의 9가지 열매죠. 갈라디아서 5장 22절부터 23절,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마지막 일곱 번째, 여덟 번째 충성과 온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속에 들어오셔서 우리 삶 속에서 맺기를 원하시는 이 열매, 이게 바로 온유와 충성입니다. 특별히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말씀하시죠? 5달란트 주시고 2달란트 주시고 1달란트를 맡긴 다음에 5달란트 맡긴 자는 5달란트를 남겼어요. 2달란트 남긴 자는 2달란트를 남겼습니다. 주님은 이 남긴 자들을 칭찬하시는데, 아이고 잘했구나, 네가 5달란트를 남겨서, 네가 2달란트를 남겨서, 이렇게 하지 않죠. 주님의 칭찬은 똑같았습니다. 마태복음 25장 21절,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적은 일에 충성하였으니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5달란트와 2달란트 맡은 자가 남겼을 때 칭찬이 똑같았습니다. 적은 일에 충성했으니 큰 것을 너에게 맡기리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들이 많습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기도를 맡기셨죠. 예배를 우리에게 맡기셨죠. 전도를 우리에게 맡기셨죠. 봉사 섬김을 우리에게 맡기셨습니다. 다른 사람들이 보는 일이 없어도 우리는 어떻게 됩니까? 주님이 우리를 보시니까 우리 주님 보시는 그 눈앞에서 최선을 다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고린도전서 4장 1절 2절입니다. 우리는 마땅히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그리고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뭐라고 그랬습니까? 충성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딱 한 가지만 주시라 그러면 맡은 자에게 구하는 것은 충성이라고 그랬어요. 우리 신앙생활이 정말 작은 것 하나, 아무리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최선을 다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이 보신다라고 그랬어요. 충성이라는 단어는 성경 전체에 나타납니다. 요한계시록 2장 10절에 보면 서머나 교회를 말씀하실 때 뭐라고 하십니까? 네가 뭐하도록 충성하라고 그랬죠? 죽도록 충성하라. 충성을 요구하실 때 죽도록 충성하라는 거예요. 어떤 목사님이, 나이 드신 목사님이 그러시더라고요. 나는 죽어갈 때까지 팔에 힘이 있다 그러면 죽어서 누워 있으면서도 성도가 기도해달라 그러면 손을 얹어서 기도해 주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저는 거기에서 그분의 진정성을 들었습니다. 자, 죽도록 충성하라. 그러면 생명의 관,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 이게 충성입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평신도와 주의 종 사이에 갈등이 생기고 주의 종과 주의 종들 사이에 갈등이 생겼을 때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것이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자, 본문 말씀으로 돌아가겠습니다. 8절입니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그와는 내가 대면하여 명백히 말하고 은밀한 말로 하지 아니하며 그는 또 여호와의 형상을 보거늘 너희가 어찌하여 내 종 모세 비방하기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느냐. 아멘.
특별히 우리가 해서는 안 되는 게 있어요. 주의 종들을 비방하시면 안 돼요. 주의 종들은 절대 비방하지 마세요. 그 사람이 잘났던 그 사람이 못났던 절대 비방하지 마세요. 비방은 우리 영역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역이고, 내가 비방하면 하나님의 주권을 침해하는 거예요. 즉 월권하는 겁니다. 우리 야고보서 4장 11절 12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너희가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너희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너희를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고 판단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내 이웃을 판단하느냐. 야고보서 4장 12절. 너는 누구이기에 내 이웃을 판단하느냐. 무슨 말입니까? 이웃을 판단할 수 있는, 비방할 수 있는 자격은 우리에게 여러분 없어요. 제가 여러분한테 고 김선영 목사님 간증을 가끔씩 해드리잖아요. 김선영 목사님이 다른 사람과 다투면서 막 판단하고 정죄했대요. 그리고 나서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께서 보여주셨답니다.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있는데 아무리 주님 앞에 소리를 질러도 주님이 못 들으시더래요. 보니까 주님과 자기 사이에 투명한 플라스틱 관이 자기를 덮고 있더래요. 자기를 덮고 있으니까 그 소리가 밖으로 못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 자리에서 진심으로 남을 판단하고 정죄한 것을 눈물 콧물 흘리면서 회개를 했더니 그 투명한 유리관이 자기에게서 벗겨지더랍니다. 그리고 주님께 기도가 올라가더래요. 자, 우리가 남을 판단하고 정죄하면 그게 우리를, 저는 그 어떤 그 목사님의 간증이 굉장히 설득력이 있다 생각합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이 생기는 거예요. 성경이 분명히 그랬잖아요. 너는 누구간데 네 이웃을 판단하냐. 다른 사람이 여러분 바닷물로 밥 말아 먹든지 전봇대로 이빨을 주시든지 우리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우리에게는 그 사람을 판단할 수 있는 자격이 없어요. 그리고 디모데전서 5장 22절 너는 경솔히 안수하지 말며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고 너를 지켜 정결하게 하라. 다른 사람의 죄에 간섭하지 말라고 그랬어요. 옆에 있는 사람이 무슨 짓을 하든 간섭하지 마세요. 그 사람의 약점이 보이시거든 판단하고 험담하라고 주신 기회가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해 주라는 그 기회로 아시고 그 약점을 위해 기도해 드리는 거예요. 주님, 저분을 보니까 도벽이 있네요. 어떻게 김 집사가 저기 도둑질할 수가 있죠? 나쁜 사람입니다. 밖에 나가서 아, 있잖아, 저 김 집사가 도벽이 좀 있더라고, 다른 사람 물건을 막 함부로 가져가더라고.
이렇게 뒷담화 까시면 안 되고, 그 모습을 보여주신 이유는 주님 앞에 가서 주님, 제가 다른 사람에 가서 이야기하지는 않겠습니다. 그러나 저 사람이 도벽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를 도와주셔서 저 죄를 버리게 도와주세요. 기도하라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그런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다른 사람에 가가지고 옆에 사람이 이야기하고 퍼지면 금방 퍼져버리면 그 사람이 교회에 다닐 수 있을까요? 못 다니죠. 다른 사람의 죄에 관여하지 말아라. 자, 우리가 이 주의 종들과 사이에서 특별히 히브리서 13장 17절에 보면 너희를 인도하는 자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저희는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기가 회개할 자인 것처럼 하느니라. 저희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주의 일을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라고 그랬습니다. 우리가 어디 가든지 간에 우리가 주의 종들을 만나죠. 근데 어떤 분들은 막 주의 종을 함부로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그 주의 종이 대단해서가 아닙니다. 그 주의 종을 세우신 분이 우리 주님이시고 그 주님의 주권을 인정해 드리는 거죠. 주의 종이 예뻐서가 아니라 그 직분을 세우신 분이 주님이시니까 그 주님을 인정해 드리는 것입니다. 다윗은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가 두 번이나 있었어요. 우리 한 번은 엔게디 동굴 속에서, 두 번째는 십광야에서 죽일 수 있는 두 번의 기회가 있었지만 또 밑에 있는 참모들이 죽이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많이 했지만 다윗은 거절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여호와께서 기름 부으신 자를 손대는 것은 합당치 않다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자기에게 있는 권리를 쓰지 않았어요. 왜? 하나님, 그를 세우신 분이 하나님. 사울이 예뻤겠습니까? 그러나 사울에게 기름을 부으신 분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가 악할지라도 하나님을 존중해서 그는 함부로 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수많은 주의 종들을 만날 수 있죠. 잘하는 사람, 못하는 사람, 훌륭한 사람, 그렇지 않은 사람 있지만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가 나서서 여러분들이 행동대원이 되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자, 오늘 미리암에게 문제가 발생했죠. 미리암에게 뭐가 생겼습니까? 바로 나병이 생기고 말았습니다. 함부로 대들고 함부로 판단하고 함부로 정죄한 결과가 이렇게 무섭다는 것을 성경에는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어떤 상황 속에서도 판단하거나 비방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주의 종들과 사이에서 혹시나 충돌이 생겼다면 그냥 조용히 나오시면 됩니다. 절대로 판단하지 마십시오. 충돌하지 마십시오. 내가 나서서 행동했다가 여러분의 자손들에게 혹시나 물론 그러지 않을 가능성이 많지만 혹시나 무슨 일이 생긴다 그러면 안 되지 않습니까? 우리 판단하고 정죄하는 거 하나님께 속하는 것입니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고 심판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간데 내 이웃을 판단하느냐. 말씀을 새기셔서 영혼들을 위하여 기도해 드릴 수 있는, 판단하고 비방하지 않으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우리 일평생 다른 사람과 충돌이 생기고 어려움이 생길 때 우리가 동네방네 다니면서 그 사람을 욕하고 떠들고 비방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그 사람의 약점이 보이거든 그를 불쌍히 여기고 그를 위하여 기도해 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달라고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돌아오시고 자비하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 형제들아 너희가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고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너희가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고 능히 판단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간데 내 이웃을 판단하느냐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 주변에 또 많은 또 충돌과 어려움이 가끔씩 있습니다. 그럴 때마다 우리 죄짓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판단하거나 비방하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영혼들을 온전히 받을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해 주십시오. 우리 하나님이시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십시오. 성령으로 인도하사 우리 하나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인도하여 주십시오. 존귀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영광과 존귀와 찬양을 돌려드립니다. 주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고 우리 하나님 역사하여 주십시오.